경기도가 전 세계 서른세 개 국가와 스물아홉 개 지방정부 등 총 백다섯 개 회원단체를 회원으로 두고 있는 탈석탄 동맹에 가입하면서 도가 추진 중인 저탄소 에너지 전환 그린 뉴딜 사업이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일 일 오후 도청 상황실에서 마이클 대나허 주한 캐나다 대사와 사이먼 스미스 주한 영국 대사를 접견하고 탈석탄 동맹 가입 선언과 탈석탄 및 에너지 전환 분야의 상호 교류 협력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탈석탄 동맹은 이천십칠 년 제이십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영국과 캐나다 주도로 창립됐습니다. 기후변화와 대기오염의 원인인 석탄 발전을 경제협력개발기구 및 유럽연합 회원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나머지 국가는 이천오십 년까지 단계적으로 중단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날 만남은 주한 캐나다 대사관의 탈석탄 동맹 가입 요청을 경기도가 수락한 데 따른 것으로 탈석탄 주도 국가인 캐나다와 영국 대사는 가입 축하를 위해 도를 방문했습니다. 이 지사는 이날 인사말을 통해 기후변화에 대비하는 것은 전 인류적으로 중요한 과제라며 인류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석탄 에너지 의존도를 획기적으로 낮추고 언젠가는 반드시 탈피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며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는 물론 기업들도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하지 않으면 국제적 경쟁력을 갖기 어려울 것이고 지구가 친환경적인 곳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도는 이번 탈석탄 선언으로 이공삼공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 도가 추진하고 있는 저탄소 에너지 전환 그린 뉴딜 사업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